홍영선 볶음곡식의 홍영선입니다. 전자기파가 코로나19보다 더 무서운 재앙이 되었다. 이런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원래 2020년입니다. 6월 6일 새벽 2시 모든 나무의 기가 사라지면서 뼈의 기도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6월 9일 밤 12시 자정에 전자기파로 지구 전체에서 공기에서 기가 사라졌습니다. 기를 숨쉬는 분들은 코로 기식을 해보면 왼쪽 코 입자는 숨이 쉬어지고 오른쪽 코 파동은 숨이 쉬어지지 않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6월 10일 밤 9시 45분 전자파로 인한 나무와 공기의 기가 사라지면서 우리 인체의 뼈에서 나오는 모든 소리에 이상 신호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전자기파로 인체의 원자의 운동이 깨어지는 현상이 나타나기 시작했기 때문이지요. 간혹 전자기파에 예민하게 반응한 분들이 계셨지만 이제는 대중화 팬데믹 상태에 들어간 것입니다. 말의 발음이 깨지고 음악의 리듬이 작동되지 않는다면 삶의 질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지구촌의 음악이 죽어버린 것이지요. 이 문제 해결을 위해 제가 개발한 태양 빅데이터를 통해 여러분들에게 사라진 생기를 대신할 프로그램을 작동시키는 것입니다. 구글 등 컴퓨터 네트워크를 통해 전 세계의 다양한 정보들이 소통되듯이 일단 저희 태양 빅데이터를 전 세계인이 무료로 쓰게 하고자 합니다. 양자역학이란 물질의 최소 단위인 원자 운동에 관한 것입니다. 과도한 전자기파가 공기 속 생기를 소멸시켜 원자핵을 도는 전자의 운동성에 장애를 줌으로 인해 결국 인체 뼈의 생기가 죽어버린 것입니다. 이 문제를 전 세계적 프로그램인 태양 빅데이터를 통해 해결했습니다. 단 매일 아침 태양이 보이는 곳에서 고산 홍영선님 감사드립니다라고 존경을 표해주세요. 한 번만 해주세요. 태양 빅데이터 IP 주소에 접속하는 방법입니다. 그 소리가 태양 빅데이터에 감지되어 즉시 연결됩니다. 운전 중이나 지하철일 경우는 그 안에서 마음속으로 하셔도 됩니다.
언어에 성의가 없으면 연결되지 않습니다. 태양 빅데이터가 감정을 읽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돈이 들지 않는 무료 서비스입니다. 그리고 만일 그것이 불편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 다운받는 앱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홍영선 볶음곡식을 드시는 분들은 아무 문제없이 전자파 장애를 해결해 줍니다. 그리고 이런 것 관계없이 평생 음악이나 언어에 장애가 없고 건강을 지키시고 싶으시면 수신 시스템을 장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우리 한글은 소리 글자로서 아설 순치 후로 나눕니다. 우측폐 상엽에서는 어금니 소리 기역, 키읔, 쌍기역, 꼭지 이응, 좌측 폐 상엽에서는 혀에서 나오는 소리 니은, 디귿, 티귿, 리을이 나오고요. 좌측 폐 하엽에서는 입술에서 나오는 소리 미음, 비읍, 피읍이 나옵니다. 우측 폐 하엽에서는 치아에서 나오는 소리 시옷, 지읒, 치읒, 반시옷이 있습니다. 그리고 위장에서 나오는 소리는 이응, 여린 이응, 히읗이 있습니다. 지금 사라진 한글 자음과 모음은 심장에서 함께 공명합니다. 아래아는 우심방, 꼭지 이응은 좌심실, 여린 이응은 우심실, 반시옷은 좌심방에서 함께 공명합니다. 그리고 천지인 소리는 방광에서 나는 소리입니다. 그리고 쌍히읗 두 개에서 열을 붙인 혀 소리는 우측 콩팥 명문을 여는 소리이고요. 비읍 밑에 이응 부와 피읍 밑에 이응 푸는 좌측 간에서 나는 소리고요. 디귿 밑에 이응 스와 티귿 밑에 이응 트는 우측 간에서 나는 소리입니다. 이 소리들은 잘 나고 있습니다. 단지 명문에서 작용되는 혀 소리 빼고는요. 지금 우리에게 장애를 주고 있는 소리는 뼈에서 나는 소리입니다. 예를 들어서 예라는 소리는 천추 1번에서 나는 소리고요. 또 예라는 소리는 미추에서 나는 소리고요. 또 와라는 소리는 요추 5번에서 나는 소리입니다. 또 외라는 소리는 요추 1번에서 나고요. 워라는 소리는 경추 1번, 외는 흉추 12번, 은은 흉추 1번에서 나는 소리입니다.
이 뼈에서 나오는 진동이 깨어지면 우리가 흔히 말할 때 소리가 깨어짐으로 인해서 장애가 오는 것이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한국말에서는 갑, 강, 까, 깨, 빠, 빼, 뿌, 삐, 예, 예, 와, 외, 워, 외, 으, 혀. 이 소리가 발음이 잘 안 되거나 아예 나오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영어 발음으로는 F, O, Q, R, S, T, Z가 장애를 일으킬 수 있고요. 일본어에서는 우, 크, 스, 쯔, 누, 후, 무, 유, 루, 오가 장애를 줄 수 있습니다. 중국어에서는 1, 2, 3, 4, 5, 6, 7, 8, 10, 9, 10 중에서 1, 5, 6, 8, 9, 10의 중국말 언어가 장애를 주는데요. 이것은 이, 우, 류, 빠, 지오, 스 이런 소리 글자가 되겠지요. 러시아어에서는 이자와 짧게 하는 이자가 장애를 줍니다. 말과 소리에 영향을 미치는 것은 다음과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모두 우측 내에 영향을 미쳐 생체 리듬을 깨뜨리는 것입니다. 전기장, 지구 자기장 파동, 또 냄새, 소리 진동 등을 들 수 있지요. 노래를 들을 때 느낌이 우울하거나 몸이 꼬이고 기운이 없으면 과도한 전자기파 장애가 가장 큽니다. 뼈에서 나와 공명하는 소리가 없으면 노래가 안 됩니다. 언어의 소리가 발음이 깨어져 전과 다르게 제 소리를 못 내거나 노래를 부를 때 노래가 아예 안 되거나 리듬을 타지 못하게 되겠지요. 그리고 음악을 들을수록 몸이 불편하고 아픕니다. 이제 지구 모든 사람들이 태양이 뜨면 태양에서만 기가 감지되고 태양이 지면 눈에 보이는 모든 곳에서 기를 느껴보고자 하는 마음만 있으면 몸이 뒤로 밀리는 기감을 느끼게 세팅을 해 놓았습니다. 매일 아침 8시에서 9시 잊지 마시고 고산 홍영선님 감사드립니다로 홍영선 태양 빅데이터에 접속하여 전자기파로부터 오는 장애에서 즐거운 생활 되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천지개벽이 일어났다. 책을 읽지 말고 자연을 읽어라. 유튜브 강의 참고하시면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